저격수 구 대 삼으로 과연 후반에 역전할 수 있을지.
아, 너무 좋다 여기는.
하!
정신 차려! 나약한 새끼!
나이스 새끼. Good shot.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기가. 한가운데 딱 하셨습니다.
아, 가운데. 가운데 좋아, 가운데. 나 가운데 좋아해. 골프는 가운데지. 인생 게임을 치고 싶다고 했는데 저격수 구 대 삼으로 여섯 개 비하인드 하고 있습니다. 과연 후반에 역전할 수 있을지. 아, 좋아. 드라이버.
아, 아, 너무 좋다 여기는.
아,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좋다.
어, 그지? 뭐 골프장 별거 없어.
이게 후지, 후지 골프장이 아닌데?
아, 골프장 뭐 되게 고급진 골프장이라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그지? 그냥 푸근하지, 골프장이? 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가 않아. 이래야지. 아, 안 좋은데? 안 좋은데 방향. 아, 이거 짧다.
아유, 비싼 거
뒷땅 나네. Nice on.
아,
아, 안 서, 안 서, 안 서, 안 서. 아, 백스핀 안 못 먹어, 이게.
아, 잘 쳤다.
나이스.
아, 짧아.
야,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됐어.
나이스.
와, 나이스 파.
아, 나이스.
거기, 어, 잘 막았다.
Nice, nice.
그러니까 마음이 꺾어지는 거야. 정신 차려! 나약한 새끼!
Nice, 새끼!
이백구십 야드 빠샤.
야, 이거 이렇게 들어가냐? 야.
아, 낮아, 낮아, 낮아. 탄도 낮아. 아, 저렇게 높이 뛰었어야지, 탄도를.
어? 아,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와, 여기는 또 그린이 바, 받아주질 않네요. 골 때린다.
이 딱, 그죠?
어, 이 높이에서 안 쓴다고?
난 이거 틀 줄 알았는데.
근데 내 높이는 쓸 리가 없지. 음. 와, 얘는 드라이버를 도대체 이백칠십 야드를 날리, 이백육십 야드 날렸네. 야, 뭐 한 거야? 아, 필름이 아까워, 필름이. 잘 봤어, 잘 봤어. 그 정도 봤어야 돼. 근데
어디다 치냐고?
Nice, nice, nice.
Nice.
와, 안 가? 와, 버디 됐는데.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아깝네. 파.
오, 야!
끝라인을 봤어야 돼. 끝라인을 봤어야 돼. 너무 봤어.
아.
가까웠기 때문에 끝라인을, 끝라인만 봤어야 돼.
아, 끝나요, 봤어요.
오른쪽으로는 절대 안 나가겠다는 마인드로 쳤어야 되는 거야.
아.
왜냐, 가까우니까.
야, 괜찮아, 자식아.
심정 어떠십니까?
아, 말로 설명할 수는 없는
너 오늘 더블이야?
어.
황당한 시츄에이션이고요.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영 드라이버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또 쳐야지 어떡하겠어. 자, 저격수 전홀에서 two on four 빠따한 드라이버의 신.
야, 여기 왔으면 우유.
절대 죽지 않는다. 물건 따윈 쓰지 않는다. 물건 따윈 절대 쓰지 않는다. 드라이버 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od shot.
아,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다 갔네, 다 갔어.
아, good shot.
더 나간 느낌이었어요.
아니야, 나간 느낌 아니었어.
아, good shot, good shot.
요건 좀 마음에, 마음에 들게 맞았다. 좋습니다. 나이스 샷. 약간 먹어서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좋다.
아, 빵이야, 빵, 빵. 스윙은 완벽하니까 괜찮아. 쫄지 마. 미안하다. 야, 또 떴어, 또 떴어. 야, 돈가스 네 장, 사백 그램 돈가스 네 장. 어, 됐어.
아, 아, 넘긴, 넘긴 걸로 만족하자.
그래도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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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이게 또 벙커 머신 하냐, 얘. 벙커 머신, 뻥머, 뻥머, 와!
야, good shot, good shot.
야, 너 조만간 들어가겠다.
와, 벙커 머신. 아, 킥이 그지 같네, 씨.
아, 힘, 힘, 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쳐야지, 쳐야지.
오, good shot, good shot. 한 번 더. 아, 안 돼.
아,
나이스 보기.
어.
Good shot.
아하하, 잘 돌아왔다, 타고.
자. 어머, 여보.
아, 이런, 씨.
저 여기서 하나 칠게요.
음. 아이고야.
아.
아, 좋, 야, 세지 않아?
오, 좋아. 야.
아, 괜찮네. 어이, 뭐야.
안 되는 거야. 야, 아니란 저 자세.
이렇게 치려고 그랬는데.
그럼.
아, 너무 셌어.
아니야, 아니야. 와, 쓴다, 쓴다, 여보.
아니, 좋아요.
아, 또 완전히 망했네. 아, 이런 bonehead 플레이를 하다니. 아, 틀렸어.
아이.
더 갔어야 되는데.
많이 위험, 많이 위험.
더 갔어야 되는데.
아니.
우와, 씨.
아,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술처럼.
아, 너무 많이 맞네, 근데. 에헤이. 거기.
아, 니네 핑계 대잖아, 안 맞으면. <laughs>
와, 좋은데. 아, 밀리네. 오른쪽으로 밀리네. 아, 아, 좋다.
잘 들어갔다.
부드럽다.
잘 들어갔다.
좋았다. 이게 또 애매한 거리긴 애매한 거리야. 아, 놓쳤어, 놓쳤어. 치다 놓쳤어. 아, 파퍼트.
파퍼.
Nice.
아, 오케이. 나이스 보기. 자, 이런 것도 봐봐. 딱 가서 가급적 왼쪽으로는 안 벗어나게 생각하다고 치고 아웃돼도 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아웃된다고.
아.
아, 내 눈! 아, 내... 에이씨, 보기. 파퍼 삼백삼십이 야드. 붙였다. 맞바람. 음, 맞바람 불고요. Good shot!
오, 나이스 샷. 와.
와, 이건 진짜 나이스!
어디?
헐!
와.
헐! 헐! 망친 거 이미. 뻐거 아니야?
아, 이거 그러면
높아, 높아. 와, 높이 죽이네. <laughs> 공이 그냥 퍽! 철푸덕! 퍽 꽂힌다, 야. Three on. 아, 러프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야, 저 러프 진짜 장난 아니네. 안 나올까봐 세게 안 칠 수가 없어. Good touch. 눈뻥이롱. <laughs> 나 빼. 그래, 나 빼.
아, 씨, 너무 셌다.
세요. 됐어. 어, good shot.
오, 겨우 막았다.
이게 승질만 늘어가지고, 이씨. 야.
좋다. 살짝.
좋아, 좋아.
Nice.
나이스.
나이스. 아이, 좀 짧았네. 어, 야야야야. 야야. 야야야. 버디 팟.
오!
와, 나이스 파. 아, 아. 넣어버려. 섹시한 포즈. 나이스 파.
와.
아, 됐다. 힘.
야, 틀렸어, 틀렸어. 아, 나도 비볐네.
아, 까비.
아, 나 씨. 얘는, 그, 얘는 이것도 못 넣으면 어떡하냐.
자.
나이스.
<laughs> 우와, 대박. 아유, 나이스. 좋아요.
아이고, 입구 잘 갔다. Good shot.
버텨.
그러면 굳이 하니까 오른쪽으로. 벙커 아니야, 벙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그 정도는 넘어.
넘어갔어.
한 바퀴 돌았다. 나 맞춘 게 다행이다. 삼백 야드가 나왔어. 계산상으로 하면 이백팔십 야드 나왔겠구나. 삼백팔십 야드짜리였으니까 백 야드 남았으니까.
아유, 맨날 이래, 맨날.
여기서 저기 돈가스를 왜 이렇게.
드라이버를 그렇게 쳐놓고.
아우, 씨.
야, 돈가스맨이네.
아, good shot.
야, 삼백팔십 야드에서 이백팔십 야드 드라이버 날리고 샌드로 어, 육십 야드 오고. 진짜 좋아요. 좋아요. 이거예요. 굴르나요?
형!
와!
오.
아씨, 안 가냐?
자, 보기 하자, 보기.
보기! 탈락. 오!
오, 나이스.
나왔다. 와, 좋아. 야, 저 위험하다. 오!
벙커로 가는데?
Nice. Good shot, good shot.
와, 벙커 넘었다.
제대로 한가운데, 한가운데.
어.
씨, 거의 최호성처럼 치고 있어. 왼발 확 빠져갖고.
나이스.
좋아! 좋아! 스코어에 대해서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만.
네 자신을 믿어야 돼. 네 자신을 믿지 않으면은 골프는
이틀 안. 아우, 야.
어머, 이건 아니죠.
아, 발을 안 빼고 싶어갖고 버티려고 그랬더니.
샷!
Good shot.
Nice on!
아, good shot.
짧은가?
안 짧아, 안 짧아.
어, 딱 좋은 것 같은데?
아, 저, 저게 토카치라고? 또, 와, 진짜 선,
똑같을 것 같은데, 여보?
산, 선이 너무 이쁘다. 진짜 타고 싶다.
거기 있잖아.
나는 산타고니까. 아, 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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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야, 사요나라.
너무 노렸지. 너무 노렸지, 너무 노렸지.
약하다.
됐다.
아,
아,
끝까지 보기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숫자는 나온 것 같은데요.
아쉽네. 진짜 나왔어, 나왔어, 나.
아.
내가 팔십사.
야, 고개 숙인 오색.
와, 저렇게 못 칠 수가 있니? 이틀 연속? 어, 어제보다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We lay awake in bed. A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